안녕하세요. 5월 3일날, 5월 3일날 촬영을 합니다. 아, 5월 2일날, 5월 2일날, 5월 2일날 촬영을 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왜 자꾸 그 동영상을 찍어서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해갖고 올려드리냐면은, 여러분이 이렇게 귀한 나무를 못 봅니다. 50년씩이나 된 나무를 보지를 못해요. 제가 이제 이거를 꽁꽁 감춰놨다가, 아, 이러면 안 되겠다, 공유해야 되겠다, 꽃을 보고 해서 지금 촬영을 하는데요. 이렇게 큰 나무에서, 이렇게 그 개목나무에서 이렇게 많은 꽃이 피어 있는 그 목단꽃을 자주 보지를 못해요. 근접하지를 못합니다. 그 예전에 지금 뭐 이제 우리가 경복궁에도 이 꽃이 들어가기도 했는데, 이 꽃이 목단이 이렇게 큰 거가 없습니다. 우리나라에도 없어요. 찾아보려면 굉장히 힘듭니다. 각 가정에 굉장히 옛날에 그 부잣집에서 이제 하나씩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지요. 그렇지만 개인이 이렇게 많은 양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드뭅니다. 저희가 이게 한 50주 정도 되는데요. 이 가격을 우리도 이제 이렇게 귀한 줄을 몰라서 사람들이 와서 팔으라고 하면은 자꾸 팔았어요. 막 못 매달아서 달라고 하면은 한 주씩 한 주씩 팔다 보니까 많이 줄어들었는데, 이제는 이제 이거를 이렇게 큰 거는 지금 보유를 하고 씨 종자를 증식을 하기 위해서 종자용으로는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 보세요. 온조에서 지금 이렇게 그 접붙여 가지고 제가 접붙였어요. 똑같은 거가 접붙이면 이렇게 똑같은 색이 나와요. 이렇게, 예, 접붙여서 여기에 새끼, 야에 이 M이고 새끼, 예, 이렇게 그 접붙여 가지고 옮겨 놨습니다. 근데 얘도 이제 얼마나 많은 세월이 흘러야지 <laughs> 이제 이렇게 개목나무가 되겠어요. 여러분의 이제 부자목단 농장에서 이렇게 개목나무 오래된 50년 된 나무에 있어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다는 거 자료를 좀 보시라고. 이게 한 나무예요. 한 나무. 여기서부터 요렇게 한 나무예요. 한 나무 좀 넓게 잡아볼까? 이렇게 한 나무 되게 크죠? 웅장하죠? 현지 여기에 와서 보면은 더 매력 있는 거를 느낄 겁니다. 여러분 구경 오세요. 입장료 없습니다. 오셔서 구경하시고 꽃 보시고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였고요. 010-9571-84개 전화 주시면 주소 가르쳐 드릴게요. 딱 특이한 게 이게 이 색이 요 그 토종이 원래 그 벌이 안 들어가요. 벌이 안 들어가는데 여기에 보세요. 벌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여기에 벌이 많이 들어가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원래 벌이 들어가면은 죽어요, 야들이. 그래가지고 벌이 안 들어가서 활동은 안 하는데 얘는 활동을 합니다. 벌이 들어가서 벌이 엄청 많이 와요. 활동을 해서 이제 근데 씨앗이 발화가 안 돼요. 야가 중요한 게 씨앗이 발화가 되는데 <laughs> 씨앗 발화가 안 돼요. 이제 왜 이거를 갖다가 이 벌이들이 왔다 갔다 하냐면은 지금 여기 주변에 제가 다른 색을 벌이 많이 오는 그 꽃을 갖다가 심어놨어요. 벌이 많이 오죠. 지금 피려고 하는 거에 벌이 이렇게 옵니다. 벌이 저기 갔다가 또 이쪽에 오는 거예요. 이쪽에 왔다 갔다 하면은 좀 품종이 그 씨앗으로 이제 발화가 됐을 때 좀 특이한 그야말로 잡종 <laughs> 좀 이런 그 색깔이 좀 특이한 색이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온조 옆에다가 그 벌을 불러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다른 색상을 제가 우리 집에 저희 집에 있는 5가지 색상을 갖다가 옮겨 심어 놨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얘네들이 <laughs> 저기 벌에 그 꽃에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다른 품종이 나오죠. 그래서 그걸 지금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꽃을 지금 이 주변에 저 밑에도 그러면은 5가지 색상을 제가 갖다 놨어요. 꽃을 벌이 왔다 갔다 하라고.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5월 2일 날 촬영을 하였고, 이 부지가 부자목단 농장 그 전경사진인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목단꽃과 겹작약을 많이 가지고 있는 농장입니다. 구경 오세요. 꽃을 마음껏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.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5월 2일 날 촬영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